안녕하세요. 초보 사장 학교 쑥쑥효과 노현숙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요, 나라면 어떤 사람에게 물건을 살까? 입니다. 우리 초보 사장님들도 이제 사업을 하실 거잖아요. 이제 내가 누구에게 물건을 팔기도 하고 물건을 사기도 할 터인데, 나라면 어떤 사람에게 물건을 살까? 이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물건이 아니어도 나라면 어떤 사람과 상담하고 싶을까? 어떤 사람에게 배우고 싶을까? 이 이야기도 포함되는 것이겠죠? 이 얘기를 하게 된 거는요, 얼마 전에 제가 어느 곳에 이제 들어가서 사람과 이야기를 할 때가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문을 열고 이렇게 방문을 하는 상황이니까 열고 들어갔겠죠? 그랬더니 거기 안에 있는 사람들이 다 일어나는 거예요. 한 5, 6명이 있는 사무실이었는데 그 사람들이 일어나요. 그래서 저한테 물어보는 것이 어떻게 오셨습니까? 라고 공손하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때 저는 영업하러 간 거였거든요. <laughs> 그런데 그분들이 일어나서 저한테 공손하게 인사하게 된 데는요, 제가 한 행동 때문이었어요. 그게 무엇이었을까요? 오늘 이야기를 해볼 텐데, 여러분이라면 어떤 사람에게 물건을 사고 싶습니까? 이 질문과도 통하게 됩니다. 어떤 행동 때문이었을까요? 네, 그건요, 제가 어깨도 쫙 펴고 당당하게 웃으면서 여유 있게 들어갔다라는 거예요. 저는 생각지도 못했어요. 그런데 거기 있는 분들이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본사에서 나온 줄 알았습니다. 너무 당당하셔서 어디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이 자기네 회사를 찾아준 줄 알고 일제히 일어났다라는 거예요. 한 명만 그랬다면 착각할 수도 있었겠죠? 그런데 거기에 5, 6분이 벌떡 일어날 정도로 제가 그렇게 당당했대요. 나중에 웃으시면서 그분이 저하고 이제 계약 체결을 했는데 그분이 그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아, 내가 당신이라면 계약해도 괜찮겠다. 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우리 초보 사장님들, 이제 2020년이 밝았잖아요. 여러분이라면 어떤 사람에게 계약을 하고 싶습니까?
그게 당당함 아닐까요? 자신감 아닐까요? 여유 있는 미소가 아닐까요? 지금 여러분들이 계신 그곳에서 우리 사장님들 거울을 꺼내셔서 한번 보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내가 어떤 표정으로 있지? 내가 웃고 있나? 내가 여유 있게 있나? 내가 말은 어떻게 하고 있나? 한번 점검하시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떤 사람과 계약하고 싶습니까? 여러분이라면 어떤 사람에게 물건을 사고 싶으십니까?